안녕하세요. 신우 때문에 복장 터져서 남편과 이혼한 30대 여성입니다. 애도 있고 그래서 이혼까지는 안 하려고 부단히 노력했는데 무신경한 시댁에 헛소리 지껄이는 신우까지 더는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남편과는 직장 상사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직장 상사랑 예전에 같이 일하던 직원이라면서 사람이 착실하고 괜찮다고 한번 만나보라 하더라고요. 상사가 주선하는 소개팅이라니 당시 저는 이직하고 얼마 되지 않았던 상황이라 이래저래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네요. 그래서 밥이나 한 끼 먹고 온다 생각하고 나갔던 자리였지요. 하지만 남편과 저는 둘 다 취미가 테니스였고 또 반려동물 동호회에 가입해 있었을 만큼 취향과 성향이 비슷했어요. 그래서인지 말도 잘 통했고 같이 있는 동안에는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였지요. 이후로 저희 관계는 급속도로 발전하여 금세 사귀는 사이가 되었고 사귄 지 1년 반 만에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시댁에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어요. 남편 말에 의하면 남편 나이 18살, 그리고 손희 씨는 21살 때 아버님께서 급성위암으로 세상을 떠나셨답니다. 원래도 경제적으로 넉넉한 집안은 아니었는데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급격하게 가세가 기울었고 이후로 어머님이 건물 청소며 식당일, 그 밖에도 온갖 자비를 하며 남편과 신우 뒷바라지를 해주셨다고 해요. 제가 인사를 드리러 갔던 그 시기에도 어머님은 마트에서 일하고 계셨고요. 그래서 남편이 어머님에게 아무래도 애틋한 마음이 있었는데 그거야 저도 저희 부모님께 느끼는 고맙고 죄송한 감정과 비슷하다 생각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부모에 대한 효심이니 제가 존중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렇게 만나게 된 어머님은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한눈에 봐도 성격이 보통이 아니겠구나 싶으셨어요. 목소리도 크시고 말도 솔직히 좀 함부로 하시더라고요. 당신이 당신 아들을 어떻게 키웠는지 아냐부터 시작해서 저더러 같이 맞벌이를 한다고 해도 여자가 할 도리는 해야 한다. 나는 내 아들 아침 한 번도 굶겨본 적이 없다. 국이나 탕은 꼭 있어야 한다. 남자만 돈 벌라는 법이 어디 있냐. 아이고 정말이지. 그때만 다시 생각하면 바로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올 지경이네요. 결국 처음 인사드리고 나서 제가 남편에게 결혼은 좀 더 천천히 시간을 갖고 생각해보자 했습니다. 드센 시어머니를 이겨먹어야겠다는 생각은 아니었지만 결혼하기 전부터 저렇게 당부하시는 것도 많고 바라는 것도 많았으니 제가 진짜 며느리라도 되면 죽어나겠구나 싶었거든요. 그러자 남편이 자기도 자기 어머니가 말투가 살갑지 않다는 건 잘 안다면서 평생을 팍팍하게 사셔서 그런 거니까 저더러 조금만 이해해주면 안 되겠냐 그럽디다. 게다가 이틀 뒤 남편이 손희 신우한테 도와달라고 SOS라도 친 건지 손희 신우가 제 회사 앞으로 찾아왔더라고요. 사실 신우랑 저는 정식으로 만난 적도 없었는데 회사 앞으로 불쑥 찾아온 걸 보고 적잖이 놀랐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그냥 돌아가시라 할 수도 없어 얼떨결에 서로 안면도 트고 대화도 나누게 되었지요.
신우는 하는 말이 자기는 저를 사진으로 보기도 했고 어머님한테 이야기를 듣기도 했다면서 제가 마음에 속 든답니다. 그러면서 어머님이 혹시 좀 언짢은 소리를 하셨거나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셨으면 자기가 대신 사과하겠다고 그래요. 그래도 아기가 있어서 하신 소리는 아니고 사는 게 힘들었다 보니 그렇게 된 거라며 자기가 어머님 대신 미안하다고요. 그래서 저는 결국 마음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좀 어려운 분일지라도 남편도 내 편이고 신우도 나쁜 사람 같지 않으니 이 정도면 괜찮은 시댁 아닐까 싶었거든요. 경제적인 거야 남편이랑 처음부터 반반으로 해서 두 사람 힘으로 열심히 살아보자 했었으니 크게 문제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인생이 흘러가는 게 제가 계획한 대로 되는 게 아니더군요. 결혼하고 한 두세 달쯤 됐을 거예요. 하루는 회사 사정이 좋지가 못하다며 여직원 위주로 나가달라고 하더라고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 저를 포함한 여직원 3명 모두 정리해고되었습니다. 그래도 실업급여는 받을 수 있었으니 얼마나 다행이냐고 저희끼리 정말 실없이 울며 웃었던 기억이 생생하네요. 당연히 재취업을 할 생각이었고 바로 이튿날부터 여기저기 이력서를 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당시 나라 상황부터가 좋지 못해서 재취업은커녕 서류 통과도 잘 되지 않더라고요. 마음은 초조하지 외벌이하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안쓰럽지. 그런데 그 시기에 의도치 않게 임신이 되었습니다. 조심한다고 조심하고 또 조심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온 아이였어요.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 걱정과 근심이 가득했지만 어쨌든 크고 중요한 일이었던 만큼 일단은 양가의 소식을 알렸네요. 친정 부모님께서는 축하와 함께 차라리 잘 됐다며 이참에 집에서 쉬면서 태교나 하라셨지요. 제가 돈 걱정을 하니 그건 친정아버지가 도와주시겠다며 걱정하지 말라고요. 물론 받았을 생각은 없었지만 친정아버지의 그 말 한마디가 어찌나 힘이 되던지. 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남편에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남편은 예전부터 돈에 관해서라면 꽤나 예민한 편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엔 그 문제로 갈등이 좀 있기도 했는데 나중에 어머님이 고생하시며 남편과 신우를 키우셨다는 걸 알고 나서는 어느 정도 이해는 가더라고요. 그러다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였어요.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자기는 이제껏 고생하신 어머님께 죄송해서라도 손은 못 벌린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장인 장모님에게 도움을 받고 싶지도 않다대요. 자존심도 상하고 불편할 것 같다면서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냥 우리 둘만의 힘으로 시작하면 안 되겠냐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그때는 제 눈에 콩깍지가 씌어도 단단히 씌어 있었는지 그런 남편이 독립적이고 책임감 있는 사람처럼 보였네요.
임신 소식을 전하자 어머님의 반응은 친정부모님이 보여주신 것과는 아주 달랐습니다. 스피커폰으로 통화 중이었는데 어머님께서 하신 첫 말씀이 진짜 낳을 거냐는 질문이었거든요. 생각지도 못한 소리에 그게 무슨 뜻이냐 하니까 지금 당신 아들 외벌이하고 있는데 저더러 조심 좀 하지 그랬냐고요. 그런데 모질이 같은 남편이 거기다 대고 그게 무슨 소리시냐? 그 한마디를 못하대요. 어머님의 말씀에 속도 상하고 충격도 받아서 애는 저 혼자 만들었냐고 한마디 해버리곤 저 먼저 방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들어오더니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께서 노파심에 하신 소리라며 저더러 어머님한테 말 좀 사근사근 할 수 없겠냐고 그래요. 그 소리를 들으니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뻗쳤습니다. 그래서 남편더러 한마디만 더하면 그 입 찢어버린다고 했더니 놀랬는지 더는 아무 말도 안 하대요. 임신한 지 5개월쯤 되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그때도 입덧이 심했어요. 그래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몇 가지 안 되었지요. 그런 와중에 어머님의 생신이 되었고 저는 남편더러 혼자 다녀오라 했어요. 그런데 그 소식을 들은 신우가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며느리가 안 오냐면서 그러면 어머님이랑 신우랑 신우 남편이랑 해서 저희 집으로 오겠다는 거예요. 제가 남편더러 절대 안 된다고 싫다고 했지만 남편이 자기 누나가 너무 강하게 밀어붙여서 자기가 말을 못하겠다나요. 그러면서 그래도 외식할 거니까 집에서 뭐 안 해도 된다고 조금만 참아달라대요. 진짜 욕이 목구멍 끝까지 올라왔지만 뱃속에 있는 아이를 생각하며 참고 또 참았습니다. 그렇게 어머님 생일 당일이었어요. 저녁 5시쯤 되니까 신우네 부부와 어머님이 도착했지요. 현관을 들어온 신우가 무슨 자기 집 들어오듯이 옷을 벗어선 아무데나 내려놓고는 부엌으로 직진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를 보면서 진짜 아무것도 안 했냐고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시어머니 생신인데 아무리 입덧이 심해도 그렇지 미역국도 준비를 안 해놨냐면서 대박이라고 빈정거리대요. 어머님도 말씀으로는 미역국은 무슨 미역국이냐며 어쨌든 이렇게 모였으니 좋다 하시긴 했는데 표정은 좋지 않더라고요. 그러고선 뭘 먹을 거냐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머님이 곱창이 드시고 싶답니다. 곱창 소리 듣자마자 저는 다녀들 오시라고 저는 집에 있겠다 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러면 자기도 안 간다고 저랑 둘이서 집에서 뭐 따로 시켜 먹을 테니 셋이서 갔다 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자 이번에도 신우가 한다는 소리가 생일 주인공이 며느님 배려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밥도 같이 안 먹는 거냐며 이건 경우가 아니랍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 어머님이고 신우고 꼭 자기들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저더러 며느님 며느님 그러면서 매기더라고요.
아무튼 신우가 한마디 쿵하고 하니까 어머님도 짝하듯이 당신 팔자가 그러면 그렇지라며 간만에 모여서는 니들 너무한다 그러시는 거예요. 저도 화가 많이 났지요. 어머님도 입덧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엔 제가 알겠다고 참고 먹어보겠다고 하고 따라갔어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냐면 결국 곱창집 바닥에 거하게 토했어요. 진짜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개워낸 것 같네요. 집으로 돌아왔는데 어머님은 그렇게 비위가 약해서 어디다 쓰냐고 제 탓을 하시더군요. 신우도 일부러 어머님 보라고 그런 것 같다면서 자기 남편한테 수군거리고 있었고요. 남편은 뭐가 그렇게 죄송한지 어머님한테도 마음 푸시라 사과를 하고 있었고 신우한테도 미안하다고 그러고, 아니 도대체 뭐가 미안하고 뭐가 죄송한 건지 이해가 안 되더군요. 안 가겠다는 사람 있는 대로 불편하게 만들어서 따라 나섰다가 이 사단이 난 건데. 이후로 아이 낳을 때까지 시댁에 연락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전화고 문자고 안 드렸어요. 와도 무시하고 남편한테 하라고 하고, 네, 일부러 그랬습니다. 어머님이건 신우건 간에 한 번만 더 부딪혔다간 스트레스 받아서 제가 어떻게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 시간은 흘러 저는 아들을 출산했어요. 어머님께서 당신 손자라며 매일같이 사진 보내라, 얼굴 보여달라며 전화를 걸어오셨지만 솔직히 적극적으로 대꾸해드리진 않았지요. 남편 출근하고 나면 혼자서 하루 종일 애하고 씨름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어머님 비위까지 맞춰드릴 정신이 없었거든요. 그러다 작년 여름이었습니다. 남편 생일이었는데 어머님이랑 신우네가 축하해주러 온다대요. 아마 제가 애 낳고 한 번도 먼저 오라 소리를 안 하니까 어떻게든 올 구실만 찾고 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막상 남편 생일이 되자 축하해주러 왔다는 사람들이 어째 다들 빈손으로 온 건지. 아무튼 사람들이 모였으니 배달 음식을 몇 개 시켰습니다. 어머님은 당신 아들을 붙들고 생일인데 미역국도 못 얻어먹었냐 하시더니 포동포동한 남편 얼굴을 부여잡곤 살이 왜 이렇게 빠졌냐 그래요. 살은 애랑 씨름하는 제가 빠졌는데. 그렇게 치킨이며 해물찜이며 음식들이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사람이 갑자기 많아서 그런지 애가 자지러지게 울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저는 애를 데리고 안방으로 들어가 애를 달래기 시작했지요. 그런데 20분이 지나도 칭얼대길래 그냥 무릎에 앉혀놓고 식사를 해야겠다 생각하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이건 뭐 벌써 그릇을 핥다시피 먹어치웠더군요. 제 건 덜어놓지도 않고 그 음식이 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때는 그게 그렇게 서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울었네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살다 살다 별꼴을 다 보겠다며 치킨 한 마리 시켜줄 테니 너 혼자 다 먹으랍니다. 하지만 어머님보다 더 저를 화나게 한 건 바로 신우였어요. 신우가 한다는 소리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시어머니 앞에서 우는 며느리가 어디 있냐 그래요. 자기는 자기 시어머니한테 후라이팬으로도 맞았지만 이렇게 못난 모습은 보인 적이 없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언니나 실컷 맞으면서 살라고 나는 그렇게는 안 산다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샌가 눈물은 속 들어가고 저는 그동안 쌓였던 감정을 속사포처럼 쏟아냈어요. 왜 매번 멋대로 행동하고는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드느냐고, 언니도 며느리면서 어쩜 그렇게 제 마음을 몰라주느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를 말리면서 그만하랍니다. 신우는 어머님이 걱정돼서 그러는 거지 제가 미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나 어쩐다나? 결국 제가 남편더러 이 XX야 네가 제일 나쁘다고 욕을 했어요. 모지레같이 지 마누라 편도 못 들어주는 주제에 무슨 결혼을 하자 들었냐고요. 그러면서 제가 안고 있던 애를 남편한테 줬습니다. 네가 키우라고, 나는 너가 싫어서 얘한테도 정이 뚝 떨어졌다고 못 키우겠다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뒷목을 잡으시더니 세상에 저런 엄마가 어디 있냐입니다. 남편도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뭐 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지르고 애는 울고 신우도 저더러 미쳤다고 마음대로들 짓거리라 하곤 핸드백하고 차키만 챙겨서 나왔어요. 그리고는 친정으로 향했지요. 연락도 없이 찾아온 저를 보고는 친정 부모님도 심상치 않은 상황임을 직감하셨다대요. 제가 눈물 콧물 흘리며 친정 부모님더러 이혼하고 싶다 했습니다. 무신경하게 말씀하시는 어머님도 싫고 신우하는 짓도 재수없고 무엇보다 남편한테 조금도 의지를 할 수가 없다고요. 그랬더니 친정 부모님도 그러면 살지 말랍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이혼이 흠이냐고 애도 줘버리고 새 출발하라시대요. 이후로 지리한 소송 끝에 제가 양육권 포기하고 이혼했습니다. 어머님이 저더러 애는 그래도 엄마가 키워야 하는 법이라며 이제라도 마음 고쳐먹으라 하질 않나. 신우가 자기가 엄마 입단속 시키겠다며 마음 풀라질 않나 별의별 어줍잖은 소리를 하기도 했지만 넘어가지 않았네요. 누군가는 저를 욕하겠지요. 살다 보면 지금 겪었던 일들 아무것도 아닐 거라고. 그렇지만 나쁜 사람이라고 욕을 먹는 한이 있어도 저는 제 인생이 더 소중합니다. 내가 그리운 날도 있을 테고 제 결정을 후회하는 순간도 오겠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미련 없이 후련합니다.